이또 어, 왔다. 이또 오, 그렇지, 그렇지, 왔어. 또 그렇지, 여기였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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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좋아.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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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저는 지금 아침 일찍 보성강에 나와 있습니다. 아, 자, 이천이십삼 년도 유튜브 첫 촬영을 하기 위해서 보성강에 나와 있고요. 아, 작년 이십이 년도에는 봄에 유튜브를 촬영 시작을 해서 칠월 달 정도에 마감을 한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아, 끝까지 이어가지 못했고요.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올해는 꾸준하게 일 년 내내 쭉 계속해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 해보니까요, 정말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뭐 방송 FTV 촬영은 계속 해왔지만 유튜브 쪽은 이제 저도 얼마 해보지 않은 신인이라서 또 방송의 어떤 이런 메커니즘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몰라서 공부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어, 중요한 건 유튜브는 좀 더 재밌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재밌게 한번 아, 꾸며도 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렇게 말이 자꾸 꼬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좀 길어지는데요. 첫 시간이니까 좀 길게 이야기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우리 그 제가 유튜브 그다음에 낚시방송에 어, 협찬을 받게 됐습니다. 아, 여기 테코, 어, 테코, 태클코리아라고, 어, 테코에 테코 보이시죠? 자, 자, 그래서 다행히도 또 저한테 이렇게 협찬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설 수 있는 것도 어, 이렇게 협찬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겁니다. 아, 많이들 구독, 좋아요 눌러야 저도 힘이 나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거 꼭 명심해 주시고, 그거 양심 없는 거 아니야? 구독 안 하고 이거 보는 거 솔직히. 어, 어쨌든 제가 그냥 하는 소리고요. 어쨌든 제가 지금 이제부터 배스낚시 시작을 합니다. 첫 어, 시간 보성강, 아, 여기는 견백이라는, 견백리라는 곳에 보, 어, 보성강 수로입니다. 그래서 배스낚시, 강계쪽 배스낚시로 시작을 하고요. 어쨌든 어, 여기 해보고 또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오늘 남쪽에서의 배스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어, 왔다. 또! 어, 빠졌어. 우와, 씨. 있다, 있다, 있다. 세다, 세다, 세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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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잠깐, 프리 리그로 다시 한번 해보고. 자, 멀리에서 입질을 받았어요. 장타 쳐갖고. 와, 나무 딱 뭐 걸리는 데에서 지금 이 주변에 배스들이 큰 놈들이 있다는 얘기인데, 요 주변일 것 같아. 저 뚝 있는 쪽으로 해갖고 그쪽이 더 나은 것 같아. 음. 산란을 이쪽으로 하려고 들어오는 애들인데, 확실히 다운 샷에 반응하는 것 같은데. 프리 리그는 나 영 마음에 안 들어. 이게 무거워서 그런지 이 입질 깎여갖고 안 되고 다운 샷. 이야, 입질 받았어. 근데 터졌어. 윙 하더니 사이즈 된다는 거지. 이게 확실히 다운 샷이 여기는 좀 수초가 많으니까 뭐 걸리지를 않으니까 그래도 보면은 따라와서 입질을 하는 것 같아. 멀리 캐스팅해서 끌어내는 게 문제네. 나온다 그래도 지금 바닥이 지저분해요. 지금 보면 완전히 뭐 나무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 그 한 마리 입질이고 마냐. 그 주변에 고기들이 좀 있냐인데 입질 안 하나 또? 아, 참. 아, 이게 좀 계속 입질이 와줘야 되는데, 패턴으로. 이 큰 웜을 때릴 정도면 사이즈가 괜찮다는 얘긴데.
와, 거기 막 나무, 나무들이 있나 봐, 들어가 있나 봐. 사이사이에. 그 사이에서 물었네, 아까. 그러니까 입질이 지저분하더라고, 좀. 챔질에 실패했는데, 지저분해. 바닥이 아주 지저분하네. 오! 이아이씨. 떠 있는 배스도 있네. 미치겠네, 이거. 배스들이 막, 막 난리가 났네. 막 살아났어, 활성도가. 고기는 있는데 이제 잡아야 된다 이거지. 뭐 몰이한다. 좋아, 좋아. 때려야 되는데. 몰이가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알짜리 지키는 거네. 쟤네들 알짜리 지키는 거, 알짜리. 산란 다 해서 큰 놈들 알짜리 지키는 것 같아요. 어? 왔다. 히트. 오, 우와, 세다, 세다, 세다. 우와, 이야, 우와, 우와, 그렇지. 우와, 우와, 으쌰, 좋아. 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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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우, 아, 씨. 이런 놈들이 있는데 말이죠. 아, 이걸 못 잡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사이즈 좋은 배스. 이게 바로 임천지 배스입니다. 자, 좋아. 아, 자, 이거, 아, <coughs> 자, 웨이트 스푼이죠. 이게 지금, 어, 바이브, 이거 뭐라 그래야 돼요? 이거를, 어, 우리가 지금, 어, 저는 지금 뭐, 뭐 weight, weight vibe, weight spoon 아니죠? 새드, 어쨌든, 어, braid, 어째 웨이트, 어, weight braid, braid weight. 어쨌든 웜과 새드 웜과 braid가 합쳐진 거, 우리가 그 수초사에서 많이 쓰는 거죠. 이게 정확한 명칭이 뭔지 지금 다들 부르는 게 달라서. 자, 어쨌든 이거 한 런커 사이즈예요. 사, 사이즈는 이거 오십 되는 사이즈인데 크기는 모르겠어요. 될까 말까, 오십이 될까 말까인데 한번 재보는 걸로 하고, 자, 채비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임천지 배스. 자, 좋아.
자, 몇이나 되는지 한번 봅시다. 그래도 대충 재고, 아, 뭐 사이즈는 오십이 될래나? 다물고 잘 좀 피고 못했어. 어우, 오십 넘어, 오십 넘어. 오십삼. 야, 너 오십삼인 거 알아, 알아, 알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십삼, 오십삼. 오십삼이야, 오십삼. 자, 아, 런커 그래. 좋아, 이런 게 나와줘야지. 자, 오십. 자, 이거 봐봐. 아이씨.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대가리. 응? 오십일이네? <laughs> 갑자기 왜 줄었어? 응? 어, 이상하다. 오십, 아씨, 오십 점 오네. 오십일 정도 되네, 오십일. 딱 오십일. 아씨, 딱 맞는데 어떻게. 야, 이게 작아, 이게 좀 그래. 오십이네, 딱 오십. 아, 좀 있니? 오십. 오십이야, 오십. 오십삼인 줄 알았더니 오십이야. <laughs> 어쨌든, 자, 오십 사이즈. 이게 바로 임천지 오십 사이즈 배스입니다. 아직 산란 안 했네, 이거. 아니면 알짜리 지키는 건데, 산란 안 했어. 산란 안 한 배스. 아주 여기가 빨갛긴 한데, 아직 깨끗해요. 그러면 먹이 활동하는 배스인 거죠. 자, 임천지 배스. 자, 좋아. 아, 잘 찍혔나 모르겠다, 진짜. 씨. 피디가 현찮은 것 같아. 자, 어쨌든. <laughs> 자.
오늘 날이 따뜻해서 그런지 배스들이 그, 어, 먹이 활동하러 베이트 피시들이 얕은 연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지금 막 퍽퍽 치고. 글쎄요, 확실하게 몇 마리를 더 낚아봐야 얘네들이 어, 알짜리를 지키는 건지 아니면 먹이 활동을 하려고 하는 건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잘하면 topwater 아까 그 개구리가 또 먹힐 수도 있겠는데, 그것도. 왜냐하면 아까 여기 저쪽에서 개구리도 입질을 했었으니까 이따 피딩 타임에 한번 써볼만 하겠어. 아니면 topwater인데, topwater 바늘이 만약에 나, 이 바닥이 너무 지금 안 좋아서 바닥으로 파고들면은 그 저기가 될 수도 있어요. 바닥에 걸릴 수가 있어 갖고. 야, 다운 샷을 이제 입질을 안 하는. 야, 아까 요게 이제 weight blade hook, 요거는 shad worm을 달아서 어, 지금 시중에 많이들 쓰고 있고 사람 다 대개들 많이들 쓰고 있는 이제 제품인데, 요게 용도가 수초권에서 굉장히 좋거든요. spinnerbait는 자꾸 끼지만 요건 잘 안 껴요. 그래서 요거를 많이 쓰는데 아주 오늘 효자 상품이다. 그리고 지금 배스들은 안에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활성도가 살 때 베이트 피시 움직일 때 던져서 낚아내야 되는 거죠. 웜은 반응을 잘 안 해요 지금. 그래서 이걸로 던져서 좀 아까도 또 바닥권에 가라앉혀서 끓을 때 싹 spinnerbait처럼 수초 사이를 툭툭 치고 올 때 또 이제 작은 놈이 물었는데, 내가 원한 건 큰 놈이었는데 작은 놈이 문 거지. 어, 베이트 피시 엄청 많아. 오, 야, 씨, 도망갔어. 배스 도망갔어. 남에 걸려 있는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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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 있을 줄 알았다. 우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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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배스 낚시야, 이게. 자, 아, 이놈은 뭐 오십은 안 되지만 사십, 약간 사십 중반 정도, 사십 초반 되는 배스. 자, 요거는 그냥 쭉 끌려갖고 요 앞에서 올라오는 걸 그냥 바로 때리는 거죠. 이게 사실은 우리가 이제 시즌이 한 오월 달 정도나 돼야 이런 버징이나 이런 거에 때리는데, 지금 오늘 날씨가 워낙 따뜻하다 보니까 shallow 수온은 올라가고 베이트 피시는 많고 하얀 웜을 쓰니까 이렇게 먹어줍니다. 자, weight braid hook. 자, 좋습니다. 아이, 좋아. 여기 우사라 떠들면 안 돼. 왔다. 아우, 씨, 빠졌다. 씨. 작은 건가 봐. 한 번에, 한 번에 못 먹었어. 왔어. 또! 그렇지. 여기였어. 그렇지. 그렇지. 으쌰. 좋아. 이거야, 이거. 이게 배스 낚시지. 아, 진짜. 에? 그렇지. 으쌰. 좋아. 이거야, 이거. 이게 배스 낚시지. 아, 진짜. 에? 아, 멀리서 아주 제대로. 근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 자, 거의 뭐 사십에 가까운 그런 사이즈, 사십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좋아요. 안쪽으로다가 싹 천천히. spinnerbait는 걸려서 안 돼요. 근데 요거는 요, 어, shad worm이 바늘을 감춰갖고 무사 통과. 자, 이렇게 입질이 바로바로 들어옵니다. 자, 임천지 배스. 좋아. 아주 좋아. 임천지야, 여기. 빨리 와. 큰 놈이야, 큰 놈.
왔어, 왔어. 이제 한다. 입질한다. 왜 이래, 이거. 어머, 꼬리 잘라 먹었어. 아씨. 이럴 때 꼬리를 잘라 먹었어. 에이씨. 자, 여기가 그 강계 쪽이고, 그 다음에 이 하류 쪽으로 가는, 내가 보니까 아침에 왔을 때 반응이 없었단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고기들이 오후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오전에 오면 좀 상황이 안 나올 수 있고, 다른 포인트. 왜냐하면 이 강배스들은 한 곳에 머무르지 않거든요, 잘. 그래서 그 시간에 따라서 회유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후가 되면은 무너미 쪽으로 먹이 사냥을 하려고 들어오는 거죠, 얘네들이. 그래서 이쪽 주변에 지금 배스들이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아. 이제 아침에는 좀 수온이 힘들고 쫙 차갑고 해서 아마 반응도 없었을 것 같아요. 워낙 저 차가 많아서 기온차가. 이쪽은 없고 어차피 사이드 쪽으로 가는 거야. 사이즈는 한 사십오 정도 되는 것들 정도 주종인 것 같아요. 사십오. 오십짜리 한 마리 나오면 좋은데 나올런지 안 나올런지 힘은 좋네, 확실히 강계 쪽이라. 액션은 그냥 돌을 살짝 살짝 넘을 때 있으면 따라오겠죠, 아무래도. 그러네. 이 무덤에서 나와야 되는데 어디서 나와야 되나? 그 주변에서 나와야 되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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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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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좋아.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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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강계배스 좋아. 아주 좋아. 이건 힘이 없어요. 으. 자, 그래도 뭐 잘 찍히지, 찍히지 않았어도 일단 고기는 낚아냈습니다. 다운샷에 나왔고요. 아, 여기는 보성강이고요. 보성강. 아침에 와서 여기 오프닝하고 다시 어, 오후가 돼서 들어올 것 같아서 오후에 왔더니 역시 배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다운샷에 한 사십, 한 오 정도? 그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자, 아, 좋아. 보성강 배스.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보성강과 그 다음에 임천지 배스낚시가 모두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뭐 이제 해가 이제 서, 서서히 어, 떨어지고 있는데 늦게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냥 비고를 한번 낚아보려고 했었는데 어, 쉽게 되진 않네요. 그래도 계속하다 하다 보면 또 올해 어, 제 기록도 깨는 그런 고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오늘 패턴은 일단은 그래도 오늘 글쎄요, 봄 시즌에 맞지 않게 거의 버징 액션에 어, 많이 낚았던 것 같아요. 큰 놈도 버징 액션에 나왔고요. 일시적으로 따뜻해지니까 얕은 곳에 있던 애들이 올라와서 때린 것 같아요. 그리고 보성강에서 또 마지막으로 또 한 마리를 낚아서 오늘 뭐 나름 그래도 괜찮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오늘 태콜코리아에서 어, 태코에서 협찬해 준다고 했는데 어, 거기는 이제 가물치용품, 가물치 플러그나 그 다음에 어, 부시용 big bait, stick bait 이런 것들을 용품 전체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할 수 있게 해주신 점 우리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어쨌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이렇게 협찬 많이 받고 재밌는 방송 오래오래 많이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어 제가 방송하는 거 보면서 또 대리 만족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어 만족스럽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